저는 안녕하세요 정희예요. 예. 그런데 지금 제가 일단은 어, 사과를 잘게 썰어두고 당근도 그리고 양배추와 함께하는 마요네즈 그리고 후춧가루와 맛소금을 살짝 뿌려 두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보니까 이렇게 새싹보리분말 정말 건강에 좋다 그러더라고요. 염증 치료에도 좋고 피부 치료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어, 다큐멘터리에서 봤어요. 효과가 엄청나대요. 몇 퍼센트. 이거 저희 부모님께서 선물해 주신 거고, 이것은 여자한테 좋은 석류. 숟가락 조금만 옆으로 <laughs> 비벼야 되니까 유기농 석류 주스 분말하고 전용 스푼이 있어요. 예, 이렇게 이것을 적당량으로 하여서 넣고 같이 요리에 합쳐서 비벼, 비벼 먹을 거예요. 꾸준하게 계속 먹은 다음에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은 완전 다이어트 간식 겸 아침 식사가 되겠네요. 근데 아점? 예. <laughs> 모두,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모두 행복하고 행복한 주말로 마무리하시길 바래요.